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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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몇 번째지?
몰라, 몰라.
<laughs>
열네 번째. <laughs>
아니 근데 그릇은 어떻게 된 거예요?
네. 그릇이요.
네.
이거 저기 커피잔으로 우선.
어,
<laughs> 왜 천오백이 안 찍어지는 거예요?
아,
너무 힘들다.
지금 천사백십오 명까지 저희가 찍었습니다.
천오백 원. 그러니까.
그래도 할 수 있다.
어,
자, 오늘 또 그래서 뜨끈뜨끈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음,
쓸어 쓸어 쓸어주세요. 담아 담아 담아주세요.
근데 저희가 이거 법앤밥 하다 보니까 질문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음,
도대체 밥을 왜 먹냐고. <laughs> 저희가 이거를 찍는 시간이 보통 일과 지나고 일곱 시예요. 그래서 우리 사무실에 있는 법무법인 숭인 변호사님들을 다 강제 퇴근을 시키고 저희끼리 앉아서 먹는데 너무 배가 고파요. 그래서 먹고요. 또 하나는 제가 존경하는 우리 장진영 변호사님이라고 아실 거예요. 우리 장 변호사님이 법은 밥이다라는 책을 내셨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법은 이렇게 우리가 매일 밥 먹는 것처럼 법을 늘 알고 가까이 해야 한다라고 해서 제목을 법은 밥이다라고 했는데요.
음, 어,
너무 맞지 않아요?
음,
맞아요.
그죠?
음,
어.
그래서 제가 장 변호사님한테 전화했어요. 어, 책 이름을 법은 밥이다 장 변호사님이 썼는데 내가 유튜브를 좀 법앤밥을 해야 되겠다.
어, 오,
그랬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저희가 법앤밥을 하게 됐습니다. 몰랐어요?
네.
아니, 모르, 모르, 모르고 찍고 있었어?
음, 그러니까 우리 우리 법을 법을 늘 함께 하잖아요.
어.
법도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예.
근데 그거를 장 변호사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장진영 변호사님 언제 한번 초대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네네.
법앤밥은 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고품격 법률 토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정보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음,
그거 많이 물어보세요. 사실 이거는 어, 가사사건을 하지 않는 변호사들도 궁금해하고 실제로 가사사건을 많이 하는 변호사들도 잘 모르는 내용이거든요.
맞아요.
양육비가 어떻게 산정이 되느냐 한 것인데요. 음, 사실 이 표가 가정법원 홈페이지에 가면 나와 있습니다. 양육비가 어떻게 산정이 되는지. 이 구간은 애들 나이 기준으로 미성년자 나이로 나눠서 구간을 다섯 개 정도 나눠놨고요.
음,
그 다음에 부모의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음, 몇 개죠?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구간을 나눠놨네요.
네.
근데 이걸 자세히 보시면 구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영 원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영 원부터 이백만 원, 어, 최고는 월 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천만 원 이상 되는 구간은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하는 건데 제가 여기에 직접 써 넣은 건데요. 참고라고만 되어 있어서 참고. 그러니까 이 기준표가 법원에서 만들어져 있기는 한데 이거는 사실상 참고할 수 있는 기준에 불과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기준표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실제로 판사님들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사실 사건을 많이 해본 분들은 잘 모르세요. 그래서 오늘 이 기준표 설명하고 저희가 실제로 경험을 해보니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더라 라는 내용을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사건을 많이 해본 사람이 모른다고요?
아, 많이 해본 자,
사건이 많이 본 사람, 가사사건 많이 한 사람도 잘 몰라요.
잘 모른다고?
예.
음,
음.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판사님들마다 기준이 좀 다 다르거든요. 숭인이 가사사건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한 그 경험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거 이 기준표대로 판결이 선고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네.
음,
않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어, 왜, 왜 이렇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먼저 첫 번째는 이게 제가 두 자로 적었죠? 참고일 뿐이다 라는 것이고요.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 기준표는 어떻게 선정이 되어 있냐면, 표에 의하면 이거는, 어, 사 인 가구에서 자녀가 두 명인 경우를 기준으로 해서 금액을 나눠놨습니다. 자, 이 부분을 위해서 이제 합계소득이에요. 그래서 여기 기준표를 해서 제가 동그라미 친 걸 하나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부모가 소득이, 어, 이거, 이거는 기준이 세전 소득입니다. 세후가 아니고. 자, 세전 소득 삼백을 기준으로 해서 자녀가 한 명이다. 그러면은 양육하는 엄마는 소득이 없고, 어, 만약에 양육하지 않는 아빠만 월 삼백이다 하면은 이 기준표에 의하면 육십오만 삼천 원이 나와요.
음,
어, 그런데 이 기준표에 의해서 엄마는, 그러니까 양육을 하는 엄마가 이백만 원을 벌 경우에는 이 기준표에서 오백으로 올라갑니다.
음,
그러면 이 금액이, 음, 구십사만 팔천 원이 나오죠. 그럼 아빠가 삼백을 벌고, 비양육자 아빠가 삼백을 벌고 양육자인 엄마가 이백을 벌면 아빠는 구백사십팔만 팔천 원에 구십사만 팔천 원에 육십 퍼센트만을 부담하게 되죠.
구십사만 팔천. 아, 삼 대 이 해서 육십 퍼센트.
그렇죠.
음,
그러면은 금액이 오십육만 팔천팔백 원이에요.
왜요?
음.
왜 이게 육십 퍼센트인지를 설명해 주셔야 돼요.
전체 두 사람 합계 소득의 삼백만 원이면은 비양육자는 육십 퍼센트를 부담하는 거죠. 양육자는 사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월급에 비례해서.
두 개
네, 월급에 비례해서
음, 음.
합쳐서 오백만 원이니까 오백에 삼, 삼.
합해서 오백만 원이니까, 네, 그래서 오백만 원에 육십 퍼센트를 하면 오십육만 팔천 원이에요.
십에 육, 육십 퍼센트.
그러다 보니까
근데 비양육이 육십밖에 책임을 안 져요?
아니, 그 월급의 비율대로.
월급 소득, 음, 비율대로.
삼백, 이백 더하면 오백분의 삼백이니까 십분의 육 해서 육십 퍼센트가
음, 네.
아, 저 미대라서 산수가 좀 약하긴
되는 겁니다.
우리, 우리 이병균 씨 너무 그렇게 피해의식 느끼시면 안 됩니다.
해요.
네.
자, 그래서 보니까 되게 이상한 결론이 나와요. 보세요. 자, 내가 삼백을 똑같이 버는데 양육자인 엄마가 전업주부인 경우에는 육십오만 원을 부담을 하고 양육자인 엄마가 돈을 좀 벌면 내가 조금 덜 부담하게 되는 결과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양육하는, 양육하지 않는 사람 입장에서 외벌이가 제일 억울하죠. 그런데 반대로 양육하는 엄마 입장에서 보면 내가 돈을 벌지 않으면 남편에게 육십오만 삼천 원을 받을 수 있는데 내가 월 이백을 번다고 오십육만 팔천 원밖에 못 받는 거예요.
음.
그런데 사실 양육하는 엄마 입장에서 일하러 가야 그러면 애들 어디다 그냥 할 수가 없잖아요.
맡겨야 되죠.
그러면은 맡겨야 되죠.
음.
거기다가 집에 와서 늦게까지 또 일해야 되죠. 애들 돌봐야 되죠. 사실은 이런 노동이 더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엄마 입장에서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가정법원에서 이거 보세요. 육십오만 삼천 원이고 오십육만 팔천 원이니까 이걸 조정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양육을 하지 않는 비양육자 아버지에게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보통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를 부담을 시켜서 줘야 하는 양육비가 육십육만 삼천 원이나 칠십오만 팔천 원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음.
근데 제가 이렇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해놓은 건 뭐냐면 상황에 따라서 판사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준표만으로 산정이 되지 않는 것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그걸 하지 않는다고 막연히 불만을 가지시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 재판에 가서 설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내가 양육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양육을 하는데 추가적으로 비용이 더 많이 든다. 어, 그리고 비양육자 입장에서는, 어, 내가 지금 이렇게 돈을 벌고 있지만 나와 관련해서 뭐 내가 지급해야 할 이자가 있다, 뭐 더 부양해야 할 상황이 있다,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서 이 기준표 상에서 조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면 요 금액이 있고 밑에 그 옅은 글씨로 금액의 구간이 좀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이 구간대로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 범위 내에서 조정한다는 거예요?
이 범위 내에서 조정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어, 저도 몰랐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금액은 아이가 둘인 경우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원칙대로 계산을 해보면 애가 한 명이면은 두 살 구간에 있으면 육십오만 삼천 원이고 그 위에 형이 있으면 칠십삼만 이천 원이면 둘이면 얘를 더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 표의 원칙입니다.
음.
밑에 뭐라고 적어져 있냐면 자녀가 일 인인 경우에는 이 금액보다 늘릴 수가 있다. 그리고 삼 인인 경우에는 이 금액보다 줄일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금액은, 이 표에 나와 있는 금액은 애가 둘인 경우 기준이기 때문에 애가 하나인 경우는 이 금액보다 실질적으로 늘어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 왜냐하면 막 저도 애 키워보지만 애 둘이면 둘이 같이 그냥 먹으면 되잖아.
그쵸.
옷도 좀 물려 입으면 되고.
물려있고. 응.
음.
그러니까 둘인 경우 오히려 돈이 더
조금,
음.
적게 들고 하나만 키우면은 더 많이 든다는 겁니다.
음. 고스란히 아이한테 다 써야
음.
네.
되니까.
그래서 기준표가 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경험적인 부분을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걸 보면은요, 금액이 이백만 원 구간인데요.
어.
영 원에서부터 이백만 원. 그러면은, 어, 애를 키우지 않는 아버지는 내가 소득이 전혀 없어도 양육비를 이렇게 최소로 내야 된다는 거예요.
음.
맞아요.
반대로 아버지가 아이를 키우는 경우에 엄마가, 어, 돈을 벌지 못한다. 그런데 아이를 안 키운다. 그런데 그런 엄마도 양육비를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나는 돈도 안 벌고 남편이 키우는데 제가 양육비를 줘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자, 이 기준표상으로 부모는 모두 다 엄마 아빠, 어, 차이 없이 부양의 의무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지 않는, 아이를 키우지 않는 여성도 양육비를 지급해야 한다. 그리고 돈을 벌지 않는 아빠도 지-, 양육비를 양육하는 엄마에게 지급해야 한다.
음.
이게 원칙이라는 거 우리가 꼭 좀 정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가 만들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표상으로 지급이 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음.
여기에 이제 가감이 되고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남편이 월 이백을 벌고 있어요. 그런데 상속재산이 한 백억 정도 있어요.
음.
그러면 이 표 기준에 의해서 양육비를 지급하는 게 맞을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우에는 증액이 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음.
자, 반대로 월소득이 부모가 합해서 천이에요. 그런데 갚아야 될 돈이 더 많아, 빚이 더 많아, 이자 들어갈 게 더 많아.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이 기준표보다 더 줄어들 수 있다.
음. 음.
이제 그래서 네, 네.
그런 지출을 또 감안한다는 거죠? 예.
사실 이 금액은 도시로 되어 있기는 해요.
도시에서는.
음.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사건을 진행을 해보면 서울 이외 지역은 다 지방으로 생각을 해서 실제로 또 생활비가 좀 더 떨어지기도 하고 서울 기준으로 해서 경기도만
음, 덜해요. 어.
그러니까 음.
해도 저희가 체감상으로 금액을 많이 깎습니다. 그 소비 수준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되어 있어서 이 기준표는 우선 이 정도로 활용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양육비가 이혼할 때 결정이 되잖아요. 이혼을 앞두고 내가 양육비를 최대로 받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좀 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양육비?
음.
아니, 남편의 월급에 비례하는데 최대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아니 근데 예를 들면 여기 이제도 써졌는데 뭐 고액의 치료비, 자 부모가 합의한
음.
음.
고액의 교육비 이런 것들 고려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예를 들면은 뭐 사립학교를 가거나 아이가 뭐 어떤 질환을 앓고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이 금액 이외에 추가로 또 결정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음. 음. 음.
최대로 받을 수 있는 팁이라고 하면은 어, 좋은 판사를 만나는 겁니다. 정말 어떤 판사님은요, 이 금액을 원 단위까지 계산해가지고 합산해서 주신 판사님이 계세요.
음.
어떤 판사님들이 이 금액 막 뭉퉁 깎아서
고.
음.
주는 분도 있고 해서 팁은 좋은 판사를 만나는 거고, 두 번째 팁은 내가 아이를 키우는데 실제로 정말 이렇게 어렵고 힘들다는 비용을 최대한 소명하고 사정을 설명하는 게 사실은 팁이에요.
음.
어.
그 두 가지가 사실은 이제 변호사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은 그거죠. 그래서 기준표 상으로 판사님들이 항상 얘기를 해요. 자, 이거는 기준에 불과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기준표는 최소한 주셔야 한다는 거를 열심히 주장을 해야 되고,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사실은 변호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네.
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제 내 거는 끝.
새우가 맛있네, 맛있네. 음, 내가 지금 사투리를 써요? 자꾸 소영이 언니가 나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사투리가 늘었다고 맨날 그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진짜. 내가 어디가 사투리야? 어?